그게 뭐야 그게?
그 뭐야? 어?
저 김양식 아닌데?
그 뭐야 저기?
서천에 대해서 모르는 게 있네. 민수는.
민수 어떻게 저걸 모르지?
그러게.
기다려봐요. 또 검색을 하고 있어.
검색은 나도 할 수 있어.
검색 뭐라고 하려고?
그러니까 뭐라고 하려고?
서천 앞바다 나무까지.
아, 가족 찬스야?
어. 형, 그 바다에 막대기 자작자작 꽂아놓은 게 저게 뭐지?
민수는 결국 아는 게 없는 거야.
바다에 꽂혀있는데?
아무것도 몰라. 어?
오케이.
김대래요, 김대.
이게 김대라고?
네, 김대.
김 많네.
아, 오늘 또 맞췄네.
아, 쩌노.
그러니까 쪘다가 김을 양식 해놨다고 좀 표시막?
그냥 양식장.
야, 너 아는 게 없잖아.
아니, 저는 그러니까 김 양식장에서 작업은 해봤는데 바다를 나가본 적은 없어요.
뭐야?
아, 민수야, 언제 보여줄 거야?
난리 나는 거 언제 보여줄 거야?
언제 난리 나는 거야?
기다려봐, 일단. 자저부터 먹고.
네. 네.
저희가 기가 막힌 날에 온 거예요.
그런 거야?
오일장 하는 날에.
어.
되게 크게 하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또 딴 데로 구경하자. 딴 데로 가야 되니까.
우리 서천의 아들.
딴 데로 구경 가보자.
너무 다 여기 계신 분들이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시니까 너무 좋다.
아, 나 너무 너무 뿌듯하다. 나 되게 뭉클해 지금 되게.
아, 넌 진짜 밤에
뭔가 금의환향한 느낌 아니야?
좋지.
뭐야 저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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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야. 아, 저거.
아야, 아야, 아이 좋구나.
와.
아, 이거 양념 그분이 하셨네.
응? 아시는 분이야?
네, 알 것 같아요.
어떤 분이에요?
먹어봤어요, 이거. 맛이 비슷해요.
서촌 분?
네. 이 시장 안에. 이거 시장에서 하셨죠?
실패.
아니 뭐야?
그분이라며. 그분 누구야?
아니 뭐야, 왜 자꾸 실패하는 거야 오늘?
민수는 서천이면 다 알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다 모르네.
그냥 서천을 좋아하는 사람일 뿐이었어. 홍보는 잘 모르고.
아니죠. 그냥 내 고향은 서천.
그냥 고향만 서천이에요.
어. 아니 오늘 진짜 왜 이래? 오늘 왜 다 맛있어?
별미예요 이렇게 먹으니까.
와.
맛있어?
아이 좋지. <laughs> 김치만. 아 살찐다. 아 그만 먹어야 되는데.
맛있는 거 먹고 있을 때 그런 얘기 하지 마.
민수야, 라수야.
네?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라 그랬어.
아니 요즘 맨날 에녹 형이 살 빼라고 잔소리 한단 말이에요.
야, 형도 지금 저렇게 먹고 있어.
민수야, 보이는 민수야 또 어디 가니? 살 빼라. 정신 차려라. 민수야.
우와! 오, 뭐야? 와, 운전 진짜 잘하신다. 와! 뭐야. 우와! 이거 뒤집어지는 거 아니죠? 그래요? 와우. 오, 제발. 제발.
제가 그린 사람은 아니 잠깐만, 이거 좀 미안한데 갑자기. 아니 저는 수현이를 그렸는데요. 아니 야, 수현아 일로 와봐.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일로 와봐.
야, 이 정도면 그 탈 아니냐, 탈?
야,
하회탈 마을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형이 나 되게 싫어하고 있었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나 뭘 표현했는지 알 것 같아.
아, 나 되게 싫어했구나. 미쳤다 진짜. 와.
나 뭘 표현했는지 알 것 같아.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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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나 했어, 나 했어.
나 했잖아.
아니, 안 됐어. 미친 아니야. 미친 돼?
수현 씨, 손 놓으세요. 수현.
아니야, 수현.
맞춰 했잖아.
아, 너 늦게 했어, 늦게 했어.
나 맞춰 했잖아. 맞춰 했다고. 나 했다고. 너 늦게 했다고.
절대.
위험해. 위험해.
이게 만두는 이게 하나 싸서 뭔지 알지?
아유.
단무지에 싸서 한 입에 먹어야 돼.
아, 쌈싸기. 고급 스킬 나오네. 우와.
고맙다. 아, 야.
깡총. 깡총.
좋아, 좋아, 좋아. 아, 영화인가 이거? 아.
깡총.
뭐야?
깡총 깡총.
뭐야?
이거 진짜 어렵나?
그거.
날 쏘고 가라.
오! 아, 이거는.
양양, 양, 양, 양양, 양양, 양, 양, 양양양, 양양양양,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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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양양양, 양양양, 양양, 양양양, 양양양, 양, 양, 양양,
화가 나 있어.
내가 싫으세요? 뭐 이런 거.
근데 모를 수도 있잖아, 드라마를.
오.
양양양.
아, 나 이거 뭐, 난 이런 드라마 본 적이 없어.
을 이겨라. 민수현 대 전조현. 준비 시작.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와. 오, 깜짝거려. 오, 깜짝거려. 그러니까 수현이 형 별명이 날다람쥐라고요?
그렇지.
오. 오, 너무 날렵한데?
두 하나, 둘.
우와, 우와, 우와.
두 하나, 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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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이제 출발자들 자, 출발하실게.
네. 갔다 오세요.
자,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웃으면서 나올게요.
아이,
빨리 갔다 오자,
갑시다.
형들을 위해서.
금방 갔다 오면 되지 뭐. 도장을 찾는 게 일단 1순위.
오, 뭐야?
일단은 여기부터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겠지?
이 첫 번째부터 있진 않겠죠?
응? 아이고.
뭐야? 뭐야? 사람이야?
진짜 고생들 하신다, 진짜로.
여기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 네? 입 돌아가십니다, 여러분. 저 발 간지럽혀 볼까?
야, 발 간지럽혀.
저 발 하나 남아있거든. 여기. 저기요.
아니, 도장 어디 갔어? 여기 야외인데? 아, 야, 수현아, 일로 와봐. 여기 뭐 있는 것 같아.
어디? 아, 나가는 것도.
이거 뭐야? <laughs> 가만 있어봐. 여기에 뭐 도장 있는 것 같다니까.
오, 잠깐만.
도장 줘요,
일어났다. 일어났어.
누구?
저분 일어났어. 빨리 가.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 저기요.
도장 줘요, 도장.
도장 어디 있어? 아유, 도장. 잠깐만. 도장.
야, 우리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놀라는 척 한번 해드리자.
아, 그럴까?
해줘야 될 것 같아.
다시 해주세요. 다시 해주세요. 자, 다시 해주세요.
<laughs> 하나, 둘, 셋. 어디 있는 거야, 도장이? 헉? 뭐야? 뭐야? 사람이야?
잠시만, 형님 무서워.
뭐야, 뭐야. <laughs> 뭔 소리야?
뭐야? 됐어. 자, 도장 좀. 도장. 피곤해 죽을 것 같아. 자, 저기요. 도장 주세요. 도장 좀 주세요. 오! 아, 있어? 좋아. 이제 볼일 끝났어요. 오케이. 밖에 있을 것 같아. 가운데 거 무조건 밖이야. Come on. Come on. 여기에 없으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있어. 여기 100% 있어. 어디 있어? 도장 좀 찾으시고 도장 좀 진짜 미쳐버리겠네. 야, 수현아. 인사할 준비해봐. 어? 뭐야? 어? 도장 있다. 어? 에? 뭐야, 문을 잠갔어? 아, 여기가 방탈출이네. 아, 그러니까 도장을 하고, 아, 잠겼어.
아.
실제로 보니까 중현님 되게 잘생기셨네요.
자, 중현이 어필 들어갑니다. 매력 발산. 자, 중현이 어필 들어갑니다. 매력 발산.
하나, 둘, 셋, 넷.
셋, 넷.
돌리도, 돌리도.
오. 야. 자, 우리 수현이 질 수 없다.
네?
수현이 질 수 없다. 골반, 골반.
골반이요?
어, 골반. 1, 2, 3, 4. 오. 오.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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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어, 귀여워. 야, 야. 야. 가자! 가자!
아!
아하!
야!
아하!
잠깐만! 아, 기가 막히게 피했는데.
우와!
차 빼!
잠깐만.
차 빼라고. 아니, 차를 빼게 해줘.
차 빼. 뭐 하는 거야? 빨리 차 빼. 아씨, 차 빼.
아이, 우리 아빠가 교통경찰이야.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이!
너무 센 거 아니야?
뭐야, 뭐야? 아이, 에녹 형. 아, 형 왜 저 따라다녀요, 형? 야! 그만해! 아! 그만해! 아! 아, 그만해! 나 핸드폰, 나 한번철 변호사님한테 전화 좀 하게.
아, 재밌게 즐겼습니다. 아, 너무 재밌네.
막내 동생 한번
너 왜 이렇게 더러워?
너도 그러네.
해보시겠다고 그냥 다들 그냥 아주.
아니야, 너 재밌으라고 한 거지.
아니야. 동생이라서 그러겠어.
민수야.
아니, 인해 전술로다가 그냥.
아, 재밌다. 여러분 혹시
가보자, 가보자. 야야야. 야야야.
어? 이제 넣고 있어? 벌써 하고 있는데?
야, 지금 넣고 있어, 넣고 있어. 넣고 있어. 오.
오, 떨어.
아, 쟤 왜 이렇게 웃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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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다 물어야 돼.
입 다 물어야 돼. 야, 입 다 물어야 돼.
야.
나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아니, 많이 넣었어, 많이 넣었어.
6개.
오.
아, 다 6개네.
야, 일단 6개 이상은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어떻게 다 6개야?
우와. 아니, 근데 은근히